첫 번째 떡밥은 신의 기사단 괴승 우루지입니다. 한 해외 사이트에서는 신의 기사단이 별자리와 관련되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일단 이에 대해 먼저 이야기를 해보자면, 오로성의 성은 천룡인처럼 존칭으로 사용되는 성스러울 성이 아니라 별성인데, 이에 걸맞게 오로성의 이름은 모두 태양계 행성 중에서 오망성의 태양계 행성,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또한 천룡인들은 기본적으로 우주복을 연상시키는 옷을 입고 있는데, 이처럼 마리조아에 있는 천룡인들은 모두 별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티치의 목표는 록스와 같은 목표인 세계정부를 파괴하는 것일 겁니다. 그리고 티치의 능력은 모든 별을 삼켜버리는 블랙홀이죠. 그렇다면 이번에 주목할 건 신의 기사단입니다. 최근 영상에서도 계속 말하고 있지만 원피스에 나오는 집단들은 비슷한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저트 관련 능력을 가진 빅맘 해적단, 동물계 관련 능력을 가진 백수해적단처럼 말이죠. 예전에 신의 기사단이 공포 컨셉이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런데 이 해외 사이트에서는 천룡인들이 모두 별과 연관되어 있기에 신의 기사단이 별자리 컨셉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분명한 건 삼십팔 년 전 갓벨리 회상이 나올 당시 신의 기사단의 실루엣이 나온 걸로 보이는데, 이들은 약 열두 명 정도로 추정됩니다. 열두 개의 별자리처럼 말이죠. 실제로 신의 기사단 단장 피거랜드 샴록은 샹크스와 쌍둥이인 만큼 쌍둥이 자리를 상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군코의 능력은 초인기 화살표 화살표 열매인데, 이는 화살 자리를 상징할 수 있죠. 그리고 신의 기사단에서 나온 인물 중 한 명은 황소와 같은 얼굴을 하고 있는데, 이는 황소 자리를 상징할 수 있겠죠. 더 나아가 해외 사이트에서는 신의 기사단의 최악의 세대 일원 중 한 명이 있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원피스 일부 마지막쯤 샤본지 제도에서 등장한 최악의 세대는 이 부 들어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인섬을 제외한 각 에피소드에서 최악의 세대는 항상 함께였죠. 펑크하자드, 드레스로자, 와노쿠니를 함께한 로우, 토트랜드를 함께한 배지, 와노쿠니를 함께한 키드, 호킨스, 아프, 드레이크, 에그헤드를 함께한 보니까지. 즉 엘바프에서도 최악의 세대 중 한 명은 함께할 거라는 겁니다. 아마 엘바프에 등장할 수 있는 최악의 세대 중 가장 가능성이 있는 자는 지금까지 제대로 등장한 적이 없는 우루지일 겁니다. 다만 여기서 생각해볼 건 우루지가 엘바프에 등장할 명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해외 사이트에서는 그 명분이 신의 기사단이 아닐까라고 이야기하죠. 그렇다면 주목할 건 우루지와 천룡인의 관계입니다. 샤본지 제도에서 우루지는 천룡인을 보고 말했습니다. 천룡인이라 무릎을 꿇고 지나가길 기다리는 수밖에 없을 테지. 또한 과거 원피스 질문 코너 에스비에스에서 오다쌤의 밀짚모자 일당의 성별이 바뀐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 이들의 바뀐 모습과 함께 이들의 코멘트는 평소 모습과 다른 성격이었습니다.
루피가 샐러드를 먹는다는 말도 안 되는 코멘트가 나오면서 말이죠. 즉 성별이 바뀌면 성격이 반대가 됩니다. 그런데 우루지의 성별이 바뀌었을 당시 우루지의 코멘트는 와 천룡인 촌스러였습니다. 즉 우루지는 천룡인을 동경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우루지의 이미지 직업은 유흥업소 지배인인데 여자를 좋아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우루지에게 여자 포함 모든 걸 가질 수 있는 천룡인, 즉 신의 기사단 천룡인이 되는 기회를 우루지가 절대 거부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내가 분명한 건 우루지는 파괴승이라고 하지만 불교 인물의 승려입니다. 그리고 이무의 이름은 일본에서 말장난으로 불교의 부처로 읽을 수 있죠. 즉 호킨스가 백수적단의 산하로 등장해 밀즈모 제적단과 대결한 것처럼 우루지는 이무의 산하로 등장해 밀즈모 제적단과 대결할 수 있다는 거죠. 해외 사이트에서는 우루지와 별자리와의 연관성을 이야기하기도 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좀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에서 우루지의 열매는 은혜, 원한을 갚아준다는 의미인 무쿠이로에서 따서 우루지의 열매를 무쿠무쿠 열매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사이트는 열매 발음이 밍크족의 왕국인 모코모 왕국과 연관되어 있다 생각하며 모코모 왕국의 왕은 양으로 우루지는 양자리와 연관되어 있지 않을까 이야기하죠. 제 영상에서 이야기했지만 저도 우루지가 엘바프에 등장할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저도 명분이 필요하다 생각했고 신의 기사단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우루지가 티치의 산하로 등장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분명한 건 이 부에 등장한 최악의 세대는 상황에 맞서거나 상황의 밑으로 들어가거나 둘 중 하나였는데 우루지가 정상결전 당시 티치를 높게 평가한 걸 주목하며 우루지가 티치의 산하로 엘바프에 등장할 수 있다 생각했죠. 다만 앞선 해외 사이트 가설대로 신의 기사단으로 등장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 않나 싶네요. 이 가설로 인해 우루지가 어떻게 등장할지가 좀 애매해졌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추후 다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다음 떡밥은 불의 상처의 남자 스코퍼 가반입니다. 이번 천백삼십구 화에서 등장한 스코퍼 가반에게는 아주 주목할 만한 상처가 있었습니다. 스코퍼 가반의 오른쪽 눈 위쪽을 보면 상처가 있는데 이는 마치 불 모양의 상처 같습니다. 마지막 로드 포네그리프를 가지고 있다고 알려진 불의 상처의 남자처럼 말이죠. 분명한 건 스코퍼 가반은 로제적단으로 라프텔에 가 모든 걸 알고 있는 자입니다. 즉 가반은 조이보이가 왜 의도적으로 세계를 멸망시킬 수 있는 고대 병기를 남겨놨는지, 세계의 운명을 가를 수 있는 원피스가 있는 라프텔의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을 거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마지막 로드 포네그리프를 가지고 있다고 알려진 불의 상처의 남자가 스코퍼 가반일 확률은 충분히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생각해볼 건 로제적단이 라프텔에 가기 전 지도와 함께 펜을 잡고 있던 자는 스코퍼 가반이었습니다. 아마 로제적단의 항해사는 스코퍼 가반일 확률이 높습니다. 즉 누구보다 스코퍼 가반은 라프텔의 위치를 정확히 알아낼 수 있는 자인 만큼 로드 포네그리프를 이끌어낼 수 있는 자라는 겁니다. 게다가 엘바프에 스코퍼 가반이 있을 수 있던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는 각 중요 지점에서 로제적단은 밀즈모자 일당을 이끌어줬기 때문입니다.
다만 좀 더 깊게 들어가 보자면 크로커스는 밀짚모자 일당을 위대한 항로 입구로 안내했으며 레일리는 밀짚모자 일당을 위대한 항로 후반부 신세계로 안내했습니다. 다시 말해 스코퍼 가반은 밀짚모자 일당을 위대한 항로의 끝 라프텔로 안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 로드 포네그리프를 밀짚모자 일당에게 건네면서 말이죠. 다만 불의 상처의 남자는 소용돌이를 만들 수 있는 능력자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현재 로저 해적단은 모두 비능력자로 추정되죠. 로저 해적단 비능력자에 관한 자세한 이야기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시 돌아와 스코퍼 가반은 비능력자로 추정되기에 소용돌이를 만들어내는 능력을 가진 걸로 추정되는 불의 상처의 남자가 스코퍼 가반이라고 하기에는 애매합니다. 게다가 불의 상처의 남자는 검은색 배를 타고 다닌다고 했는데 가반은 이십여 년 동안 엘바프에 있던 자로 배를 타고 다니고 있다고 말하기도 애매합니다. 이에 저는 검은 배를 타고 다니며 소용돌이 능력을 가진 걸로 추정되는 드래곤이 불의 상처의 남자라고 주장하고 있죠. 그런데 한 해외 사이트에서는 가반이 비능력자이지만 소용돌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스트 블루의 속담에는 사랑은 언제나 허리케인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해외 사이트에서는 대사 하나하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오다쌤이라면 이 속담 역시 무시 못할 어구라고 이야기합니다. 천백칠 화에서 상디가 레이저를 막아내며 말했습니다. 사랑은 빛보다 강하다고. 분명한 건 상디가 레이저를 막아낸 건 패기입니다. 다만 다른 사람들에게 상디는 자신이 사랑의 힘이라고 말했죠. 그런데 만약 이게 추후 전설로 내려온다면 속담이 될지도 모릅니다. 사랑은 빛보다 강하다. 마치 사랑은 허리케인처럼 말이죠. 즉, 먼 옛날 가반과 상디의 평행이론을 이루는 전설 속 누군가 패기로 소용돌이를 만들었고 이에 대해 사람들이 놀라자 사랑은 허리케인이라고 이야기하며 이 어구는 속담처럼 전해진 거 아닐까라는 거죠. 다시 말해 패기로도 소용돌이를 만들어낼 수 있기에 불의 상처의 남자 가반도 패기로 소용돌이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분명한 건 패기의 능력은 점점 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견문색을 못 보게 하는 패기, 패기의 원거리 공격 등처럼 말이죠. 다만 개인적으로 아직까지 저는 드래곤이 불의 상처의 남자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한 건 로저는 죽기 전 흰수염을 만났고 이때 로저가 마지막 로드 포네그리프를 흰수염에게 맡겼다고 생각합니다. 이 가설의 결정적인 단서는 마지막 로드 포네그리프가 있던 곳은 흰수염의 구역 어인섬이었죠. 즉 흰수염이 전쟁에 가기 전 죽을 수도 있다 생각하며 세계정부와 가장 대척되는 자인 드래곤에게 이를 맡긴 게 아닐까 생각했는데 분명한 건 현재 가반의 얼굴에 있는 불의 상처는 말 그대로 불의 상처처럼 보이는 만큼 가반일 가능성도 아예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